어,
앙. 음.
푸. 벨리타님?
왜 그러느냐?
<laughs> 제가 지난번부터 드린 말씀이 있습니다만 잊으신 듯하여 다시 말씀 올릴까 합니다.
어디 해보거라.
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마녀다운 간식을 드십시오. 몰래 드실 정도로 부끄럽다면 안 드시는 게 맞지 않습니까?
흠.
아, 감자전, 당근튀김. 하다못해서 고구마 스틱도 있지 않습니까? 왜 자꾸 요정왕국의 달콤한 간식을 몰래 드십니까? 마녀 여왕의 채통을 지켜주십시오.
맛있느니라.
하, 당근 튀김도 맛있습니다. 달콤한 것이 땡기시면 고구마를 드시지요.
그것이랑 이것이랑은 완전히 다르니라. 흠. 맛알못 같으니.